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구원이 얼마나 귀하며 또 구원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며 또 구원 받은 자는 어떠한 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취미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곧 생명입니다. 신앙의 목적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는 구원받는 일이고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는 일입니다. 이 지구상에 수많은 족속들이 살고 있지만 크게 나눠보면 구원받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을 받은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 먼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이 구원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다. 여기에서 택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지명하여 골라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살 때 어떻게 삽니까? 그냥 첫 가게에 무조건 들어가 물건 막 집어넣고 계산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옷을 살까? 무슨 제품을 살까? 생각하면서 여기저기 돌아본 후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골라서 카운터에 가지고 가 돈을 지불하고 자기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선택하여 골라서 하나님의 소유를 삼으신 것이니 한 사람 한 사람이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입니다. 신명기 10장 15절에 여호와께서 오직 네 열조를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 후손 너희를 만민 중에 택하였음이 오늘날과 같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만민 중에 만인 중에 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또 신명기 4장 37절에 여호와께서 네 열조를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 너를 택하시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사탄의 올무와 죄악과 저주의 사슬에서 하나님의 크신 권능으로 구원해 주십니다. 또한 왕에게 속한 제사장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제 나도 왕 중에 왕이신 주님과 같이 왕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왕에게 속한 제사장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많은 이단들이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나도 이제 왕권을 소유했으니까 예수님은 형님이고 나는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하면서 이런저런 교주들이 사방에서 나타납니다. 오늘 가짜 예수가 한국에서만 해도 37명이나 된다고 하니 깜짝 놀랄 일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늘 왕이신 예수님께 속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게 된 것을 감사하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제사장의 가장 큰 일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그래서 섬김이 배제된 신앙인은 도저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우리는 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로서 축복받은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제일 안전하고 평안하고 축복되고 보장받는 시간이 바로 주님 안에 있는 시간이요, 주님께 경배하는 시간입니다. 예배하는 시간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버릴 것은 버리게 하시고 있을 것은 있게 하시며 치료할 것은 치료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15장 19장 5절 6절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는 다 하나님께 속한 세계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또한 9절 말씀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미 구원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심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강력하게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 말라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롱펠로라고 하는 시인은 과거를 슬픔으로 돌아보지 말라. 과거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아니한다고 말했습니다. 신자는 전진만 있어야 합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신분과 새로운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본문 10절에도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어디에 가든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우리는 구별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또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빛에 거하게 하심을 입은 자들임을 믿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에서 어두움은 사탄의 속박, 죄악의 사슬, 지옥의 권세를 말합니다. 이런 어둠의 세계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벗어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크신 권능으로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어두움에서 이끌어 빛으로 인도하셨는지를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에베소 5장 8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아멘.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어요. 어둠에 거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주 안에서 빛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구원함을 입은 자는 어둠의 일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궤휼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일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 1절 2절은 말씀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널리 선포하면서 날마다 구원의 찬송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이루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구원을 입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원 입은 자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